네, 안녕하세요. 현대백화점 황규성 책임입니다. 오늘 저희 현대백화점 중동점이고요. 저희가 칠, 구월 구일부터 십칠 시부터 이제 컬럼비아 이 인터체인지 자켓 워낙 유명하죠. 이 자켓 톡딜이 들어가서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려고 동영상을 준비했고요. 컬러는 네 가지가 되는데 일단 제가 한번 입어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 아, 기능적인 거 제일 먼저 설명드리고 싶은데, 기능적인 거는 역시 이제 방풍, 방수, 이제 투습 이런 기능들이 대표적인데, 방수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여기로 뿌렸을 때 느낌 보이시죠? 이렇게 툭툭 떨어지는 거. 이렇게 해서 탁탁탁 털면은, 오늘도 사실은 비가 이렇게 듬성듬성 오는 날씨인데 이런 날씨 때 상당히 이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서 이 인터체인지 자켓은 상당히 그런 면에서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풍, 방풍 때문에 제가 요, 요 지금 서큘레이터를 갖고 왔거든요. 서큘레이터를 틀어보면은 이 뒤에서 만났을 때 여기가 <laughs> 느껴지냐? 아니, 당연히 안 되죠. 바람 너무나도 당연히 막아주고, 물 묻고 바람, 바람까지 오는데 안이 따뜻해야겠죠, 그렇죠? 비 오는 날 바람까지 부는 건 너무 당연한 거니까요. 그래서 요런 방풍 기능까지 있고요. 이게 가장 혜택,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이유가 이게 쓰리웨이, 그러니까 이렇게 후리스도 되고 그냥 자켓도 입으셔도 되고 두 개를 같이 입으셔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날은 후리스만 입고 싶으실 때는 후리스만 입으셔도 되는데, 근데 어느 날은 이렇게 내가 오늘 좀 날씨가 그렇게 덥진 않아, 근데 비가 올 것 같아, 혹은 바람이 좀 심하게 불어, 그러면은 이렇게 자켓만 나가, 갖고 나가셔도 되는 거니까 사실 그런 용도에서는 이게 초겨울까지도 입으실, 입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조금 요거 같은 경우가 어, 사이즈가 백이, M이 백이에요. 조금 이제 평소 아시는 것보다 조금 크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입으시면서 안에 조금 더 두툼하게 입으시면은 어떻게 보면은 한겨울 직전까지도 굉장히 오랫동안 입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제품이 굉장히 사랑받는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제품 제가 어, 컬러는 검정색, 그리고 이 네이비, 카키, 그 다음 브라운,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요. 제가 하나를 좀 착장을 해서 사이즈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평소 때 백 사이즈를 입는데 M 사이즈 입어야겠죠? 이거 크게 나왔으니까. 국내, 국내로 입으면 제가 보통 라지를 입었었는데 어, 요거는 M을 입어야 돼요. 수입이어가지고. 그리고 아시다시피 그 고어텍 있잖아요. 그거를 컬럼비아 같은 경우 자체 그런 그 기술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옴니테크라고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이런 방수, 방풍과 방수를 구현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런 것들이 이제 컬럼비아에서 어, 옴니테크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보여주고 있고, 어, 저거 쓰리웨이 자켓 탈착하는 것들은 또 이따 보여드릴게요. 각 개별의 제가 디테일을 보여드리고요. 요 벨크로를 통해서 이쪽으로 들어가는 이 바람들을 충분히 막아줄 수 있고, 안쪽에 내피로, 내피까지, 내피 후리스까지 마-, 해주면은 바람이 들어와도 그렇게 춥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입었을 때 핏은 이런 느낌이 듭니다. 정 사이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백칠십일에 칠십팔 킬로그램, 아, 뭐, 몸무게 말해봤다. 오늘 아침에 칠십팔 킬로그램였고 <laughs> 좀 살쪘는데, 네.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딱 그 자켓이란 느낌을 가지실 수 있는 그런 길이고요. 제가 마이크가 좀 지직거릴 수 있으니까 좀 조-, 유의해서, 어, 닫아볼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지퍼로서 up을 할 수도 있고 이쪽에 벨크로로서 이렇게 여닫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 스냅까지 있어서 삼중으로 잠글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당연히 후리스가 있어서 밖에 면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제 후리스 내피가 있어서 어, 뭐 따뜻한 거는 지금, 어, 굉장히 따뜻합니다. 이쪽에 이렇게 후리스, 후리스의 기모감은 요 정도 느낌, 기모다 라는 느낌 딱 넣-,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주머니 같은 데는 이렇게 또 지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손 하나 정도 들어가시고 핸드폰 같은 거 요 정도 딱 여기에다가 넣으시면은 괜찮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수납의 안정성도 가져가실 수가 있고, 그래서 기능적인 거는 뭐 더할 나위가 없는 전통의 인기 상품 인터체인, 인터체인지 자켓을, 이게 생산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된 건데 여러분들이 톡딜로는 아마 카카오톡 쪽에서 만나는 건 가장 최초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어, 가격이 엄청 저희가 준비를 많이 해서 아낌없이 드리니까 지금 주-, 지금 구매하시는 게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타채널에서 만나시면은 이것보다 낮은 가격에 만나시긴 힘들겠건, 개, 힘들거나 혹은 이미 물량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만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같이 풀로 저희가 지금 유통사에서는 최초로 지금 들어와 있는데 가장 먼저 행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매하시는 게 상당히 좋지 않을까. 그래서 명절 전에 미리 만나보셔가지고 뭐 성묘를 하신다라든가 그런 이제 올라가실 산행하실 일이 조금은 있잖아요. 그럴 때 입으시면은 아, 잘 샀다라는 그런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모자 당연히 달려있고요. 모자. 모자 썼을 때 통은 요 정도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은 상당히 유용하게 몇 년 동안 정말 괜찮은 가격, 정말 혜택을 많이 많이 드리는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말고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구월, 구월 구일 십칠 시부터 오픈되는 톡딜 때 뵙도록 하겠고요. 놓치지 말고 미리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저희 네 가지 컬러 다 준비해 보여드렸고 다음, 다음에 또 혜택 있는 것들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